안녕하세요, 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BMW M5 차량이고요. 요거는 이제 다인오디오 full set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다인이 이제 BMW 전용이나 그런 제품으로 사용한 게 아니라 이제 기존 하이파이 전용 제품들 에소타2 3way로 작업을 tweet, mid-range, 바닥 우퍼 그렇게 작업을 하였고, 서브우퍼는 이제 에소타2 1200 12인치 2종 스테레오 운영으로 했습니다. 앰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디슨, 다인하고 다인오디오하고 그 오디슨 일체형 DSP, 뭐 오디슨 앰프하고 상당히 궁합이 좋아요. 뭐 소리 성향도 텐션이나 그 다음에 뭐 딱딱한 느낌도 별로 없고, 텐션, 그 다음에 중고역대 해상도, 중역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 3km, 4km대 mid-range 대역인데 그 부분을 이제 나머지 CDT나 헬릭스 같은 경우를 했을 땐 조금 어수선한 느낌, 그러니까 정교하게 갈 때는 헬릭스 사용하시는 게 좋고, 이제 텐션이나 전체적인 음상 뭐 그런 부분 음색 위주로 갈 때는 오디슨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디슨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지었고, 시스템은 이제 우퍼 스테레오 운영하는 거는 별도의 2채널, 스테이지 아마 AX2K라는 1800W 정도 나오는 거죠. 그거로 모노로 운영한 게 아니라 스테레오 운영을 하였습니다. 모노하고 스테레오 차이는 베이스가 정확히 센터에서 꽂히느냐, 아니면은 왼쪽 mid 우퍼 터질 때 같이 왼쪽 서브우퍼, 오른쪽 mid 우퍼 터질 때 오른쪽 서브우퍼. 그래서 정확한 센터가 아닌 센터에서 꽂히는데 왼쪽으로 향해 있고 오른쪽에 향해 있고 조금 더 입체감 있이 그렇게 소리가 납니다. 일단은 지금 세팅 마쳤으니까 음악 좀 파워풀하게 몇 곡 들어보겠습니다.
서로를 느껴가면서 조금씩 서로 알아가면서 언젠간 우리 어쩌면 둘이 아두 친구들 앞에서 우리가 친구 사이를 넘어서 둘이 영원히 함께 하기로 했다면 I do and I.
자꾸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 난 널 믿지 않아. 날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 너나 돌아봐. 멋대로 뜻대로 내 모습 그대로 내 멋대로 할 거야. 그래 너와 내가 다르다는 걸 왜 받아들이지 못해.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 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순 없어. 재촉하지 마.
헤어지자고 말하려 오늘 너에게 가다가 우리 추억 생각해봤어. 처음 본 네 얼굴, 마주친 눈동자 우어 가까스로 본 너의 그 미소들, 손을 잡고 늘 걷던 거리에 첫눈을 보다가 문득 고백했던 그 순간, 가보고 싶었던 식당, 난생 처음 준비한 선물, 고맙다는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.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아요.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아요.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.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는 어쩔 수 없을걸. 문득 너의 사진 보겠지. 새로 사귄 친구 함께 웃음 띤 네 얼굴 보며 말할 수 없을 묘한 감정들이 힘들단 걸 알지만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아요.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아요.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. 한 번은 널 수 있을까? 이기적인 건 나도 잘 알아. 그땐 그럴 수밖에 없던 어린 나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기. 그댈 정말 사랑했다 말해요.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어. 영영 다시 못 본다 해도 그댈 위한 이 노래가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테니.